요번엔 메인 미션 연기와 불꽃의 짐승이거든요. 보수가 뭐 무기재료인 것 같네. 고다마는 7마리 있고. 우선 내가 모은 영석을 사줄 손님을 만나러 가자. 그쪽으로는 좀 유명한 분이라서 말이야. 내 얼굴도 기억하고 있고 그분과 몰래 만날 약속을 해뒀어. 더 자주 뵐 수 있도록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자. 참, 누구 맘대로 저렇게요? 데려가. 산간의 호숫가에 마주한 대장장이의 마을은 떠돌이가 모여 살며 제철을 생업으로 삼은 점에서 다타라산이라 불렸다. 그러나 지금은 예전 모습을 잃었고 마을은 황폐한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다. 마을 가장 안쪽에 우뚝 솟은 골풀무장은 극히 한정된 대장장이에게만 출입을 허가한다고 한다. 대장장이 마을이라 이거죠? 불이 메인이겠네. 응? 대장장이니까.
こちらが十三桜での仕入れの品になります。
悪くない輝き、なかなかの一品じゃ。
やはりお目が高い。さすが道山様。
도산?
これからもごひいきに。
내가 아는 도산은 도산공원에 그 도산밖에 없는데.
霊石には少々鼻が利きます。
猿のくせに鼻も利くとはな、調子のいいやつめ。
いずれは私めも道山様のように仏の前で肉を食うほどの豪気さを身につけたく思うとります。
부처 앞에서 고기를 왜...
妙なおだて方をしよって。そこまで気負うなら新しい仕事があるぞ。
キキキキキキキ。ぜひともこの猿、藤吉郎めにお任せあれ。
아, 히데요시 꼴배기 싫어. <laughs> 아, 개꼴배기 싫어. 어디 가지?
食うか？
근데 이거 투구 오프 할 수 있나? 1555년 음력 9월 민호국 다타라산. 잠시만요. 게임 설정에 있을까? 수치 표시해라. 표시해라. 요력봐? 해라. 해라. 해라.
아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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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맨 위에 있었는데 내가 못 본 거야? 환장. 오, 여기는 좀 밝네요. 좋다. 어?
道山様が言ってた刀鍛冶の村ってのはこの先だ。前は賑わってたそうだが。
아, 담배 필 시간 주는 줄 알았네. 일단 고다마 신사가 먼저 있고, 뭐 없고.
すべて奪われてしもうた。奴ら決して許せねえ。
아유, 전국시대에는 다 뺏기고 그런 싸움이지 뭐.
あたしゃどうなってもいい。この子だけは見逃しておくれ。
조졌는데요? 졸라 아픈데? 와씨, 잠깐만. 야, 이거 에반데?
美濃の不穏、この山奥にまで及ぶとは。
이거 쇼컨문이겠지? 그치. 아, 이렇게 죽이면 피가 안 차는구나. 피 차는 조건이 뭐지? 나? 근접 공격으로 처치시. 젠장. 근접 공격 처치시. 어? 이거 뭔데? 뭔데?
집에 들어갈 때는 항상 긴장하고 들어가야 돼, 게임은. 나이스. 더 있나? 잠깐만요. 무기로 안 치겠지? 그거는? 아, 여기 있다. 하마화살이 4발 남았다고? 아이씨, 잘못 썼네. 화살 여태. 하마화살은 요괴 잡을 때 데미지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솔직히 잡몹 잡을 때 쓰긴 좀 아까워요. 인간형 적 잡을 때 쓸 땐. 얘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쓰다듬을 수 있다고? 어, 지난번에도 이런 거 있어. 야, 너 들어가. 나를 왜 쫓아다녀? 무섭게. 오, 장궁. 잠깐만. 색깔이 보라색이요. 그래요. 어, 잠깐만. 옵션을 보자, 옵션을. 데미지 차이 얼마 안 나니까. 활 데미지 vs 장비품 출현. <coughs> 딸꾹질 죄송합니다. 요게 장비품 출현율. 뭐 굳이? 쉣. 아, 미친. 우리 고양이 사라졌는데? 데미지 많이 받을 거 한번 줄여주는 건가?
오케이, good. 아, 얘 좀 세겠다. 아니, 세 마리? 아, 세 마리는 깝치면 안 돼요. 아이고, 이게 각이 안 나오네. 아이고. 야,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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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개 죽었다. 진심. 아씨, 인왕적들은 겁나 쫓아오는데, 이거. 어? 오다 많은데? 죽여. 빠샤! 오케이, 한 놈. 나 기력 다 달았지? 아까 한 놈 더 있지. 걔 왜 안 와? 어디 갔어, 걔는? 하, 돌아갔어? 그걸? 와우. 죽어, 그럼. 어? 그게 짧네. 헤헤이, 참나. 아이고. 길을 뭐 이렇게 다 막아놨대. 장나게.
뭐 있나? 오케이, 고다마 들어가. 오 쉣. 야, 방금 거 살짝 쫄았다. 심지어 휘두르면서 일어나가지고 더 쫄았다. 일단 이쪽이 맞는 길인 것 같거든요. 일로 갈게요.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얘는 왜 혼자 여기 덩그러니 있대? 응? 고다마다. 근데 인왕 2를 하고 있으니까 그 3년 전 기억이 새록새록 이렇게 되살아나는 게 되게 신선하네요. 3년 전 2017년 2월쯤에, 그러니까 2월에 인왕이 나와서 했었는데,
やるな。
그때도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가 그 고다마 특유의 사운드가 있잖아요. 저거 뽀롱 뽀롱 이러는 거. 그 소리 나면 진행하던 거 싹 멈추고 어디야 어디야 이러면서 존나 찾으러 다녔는데 지금도 똑같네. <laughs> CD 안 불렀다. 또 요게야. 또 개야 또 개. 저거 못 잡으면 못 넘어가 또.
あの鍛冶屋の娘、どこに行きやがった。探し出せ。
이거는 본무기로 갈게요. 중간 보스네 일종의. 왜 외발이냐? 미친 거 아니냐? 딜? 잡았어. 후! 잇폰다타라. 아, 그래서 외발이구나? 잇폰다타라는 또 이것도 여신전생 시리즈 할 때, 응? 진여신전생이나 아니면은 여신전생 페르소나 할 때 자주 봤었어요. 사실 내가 일본 요괴는 다 거기서 배웠어. 영소환의 양초. 어이구? 하, 광산으로 들어가네. 싫은데. 뭐냐 넌?
あなた、どうやってここへ？
너는 뭔데 또?
私はトヨ。立派な刀鍛冶になりたくて ここ にいるの。
너도 눈이 한쪽 없네?
だけど師匠とはぐれちゃって。
ごめんなさい。とにかく落ち着いたらこの先。
알겠어. 일단 네 말은 결국 네 스승님 찾아달란 거지? 자, 일단 우리는 다른 건 고사하고 고다마부터 회수하고요. 신사를 찾아야 돼요. 그죠? 신사를 찾아야 앞으로의 진행이 수월해져. 그래서 신사 못 찾고 죽으면 아, 짜증이 나요. 끔찍한 결과. 잠깐만, 신사가 없네. 아, 아까 글로 나가면 신사 있나보다. 오케이. 뭐 그러면 인정이지.
あのバカでけえ火事場、一体何が。
와, 저게 대장간이야? 와, 개 크다잉. 뭐 저렇게까지 크대? 딱 필이 여기 너머로 가면은 죽는데, 이게 낙사인데. 오케이, 신사. 다마시로를 감싸고 있던 뭐? 뭐라고? 아, 불에 걸린 적에게 요괴 스킬 데미지 16% 추가. 한 대 꽝 찍는 거네요? 이게 피를 늘려도 늘려도 막 세지는 것 같진 않거든, 사실. 일단 여기서 녹화 파트를 바꿀까? 바꿀게요.